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국회에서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된 뒤에도 즉각적인 국무회의 소집 요구를 외면하고 조금 기다려보자는 반응을 보였던 사실이 드러났다. 또한 그는 계엄 선포 직후 사후 합법성 확보를 위한 문건 작성에도 개입한 것으로 파악됐다. 일 일 확보된 공소장에 따르면 한 전 총리는 천구백칠십 년 공직에 들어선 뒤 천구백칠십이 년 박정희 전 대통령 시절의 비상계엄, 천구백칠십구 년 박 전 대통령 피살 이후의 비상계엄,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 전 대통령의 계엄 선포 등을 모두 겪은 인물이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그는 지난해 십이월 당시 상황이 계엄 요건에 부합하지 않으며 계엄이 시행될 경우 국회의 기능이 마비되는 등 헌법에 어긋나는 조치가 불가피하다는 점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이 특검의 판단이다. 특별검사팀은 한 전 총리가 수십 년간의 공직 경험을 통해 비상계엄의 위헌 위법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 선포를 저지하지 않고 오히려 외형적 합법성을 만드는 과정에 참여했다고 판단했다. 공소장에는 한 전 총리가 계엄 선포 전 윤 전 대통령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등이 모인 자리에서 국무회의 정족수를 채워야 한다고 건의하며 송미령 장관 등 국무위원들을 불러 모으도록 압박한 정황이 담겼다. 이후 그는 직접 전화를 걸어 빨리 오라며 독촉하기도 했다. 계엄 선포 직후에도 윤 전 대통령으로부터 전달받은 관련 문건을 읽고 실행계획을 숙지한 것으로 조사됐다. 결국 국무위원 열한 명이 모였을 때 윤 전 대통령은 일방적으로 계엄 선포 계획을 통보했고 실질적인 심의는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후 한 전 총리는 참석한 의미로 서명하라고 국무위원들에게 요청했지만 일부는 거부하며 자리를 떴다. 국회가 십이월 사일 새벽 만장일치로 계엄 해제 결의안을 의결했을 때도 한 전 총리는 보좌진으로부터 국무회의를 소집해야 한다는 권고를 받고도 즉시 움직이지 않았다. 약 한 시간 뒤에야 국무회의를 열었으며 이는 사실상 내란 방조 행위에 해당한다고 특검은 보고 있다. 또한 계엄 이후 합법적 외관을 만들기 위해 한 전 총리는 자신이 보관하고 있던 계엄 선포문을 대통령실에 전달했고 이를 바탕으로 강의구 전 대통령실 부속실장이 위조 문건을 작성했다. 이 과정에서 한 전 총리는 국무총리 서명란에 직접 서명한 것으로 조사됐다. 그러나 수사가 본격화되자 그는 사후 문서 작성 사실이 드러나면 문제가 된다며 강 전 실장에게 문건 파기를 요청했고 실제로 해당 자료는 파쇄된 것으로 확인됐다. 내란 혐의 수사를 진행 중인 특검팀이 이십칠일 오전 황교안 전 국무총리의 자택 압수수색을 시도했지만 황 전 총리 측의 강한 반발로 실행되지 못했다. 특검은 이날 오후 여섯 시경 서울 이태원동에 위치한 황 전 총리의 자택에서 철수했으며 향후 영장 집행 계획에 대해서는 밝히기 어렵다고 전했다. 이날 오전부터 특검 수사관들이 자택 진입을 시도했지만 황 전 총리가 문을 잠그고 진입을 거부하면서 결국 압수수색은 무산됐다. 박지영 특검보는 이번 압수수색이 지난해 십이월 경찰에 접수된 황 전 총리의 내란 선전 및 선동 혐의 고발 사건이 특검으로 이첩된 데 따른 조치라고 설명했다. 특검은 특히 황 전 총리가 비상계엄 선포 당시 에스엔에스에 남긴 발언을 주목하고 있다. 당시 그는 우원식 국회의장과 한동훈 당시 국민의힘 대표를 체포해야 한다고 주장해 논란을 일으킨 바 있다. 박 특검보는 내란 선전선동은 단순한 의견 표명으로 보기 어려운 중대한 범죄라며 황 전 총리의 정치적 영향력과 행적을 고려할 때 내란 피고인들과의 공모 가능성도 함께 검토될 것이라고 밝혔다. 결국 이번 수사 무산으로 특검과 황 전 총리 간의 긴장감이 한층 고조된 가운데 향후 강제 집행 여부와 추가 수사 방향이 주목되고 있다.